네, 이번 편의 주인공은 이더리움과 함께 신민철 작가님을 모셔봤습니다. 우리 코플루언서의 주인공 신민철 작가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시청자분들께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유튜브 채널 멘탈이 전부다를 통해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어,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이공이육 책을 집필한 어, 저자이기도 한 신민철 철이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철이 형 너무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더리움과 관련된 부분을 작가님과 좀 다뤄보도록 할 텐데, 이더리움이 오천 달러 가는 줄 알았거든요, 이번에.
음, 네.
근데 안타깝게도 일단 사천백 달러까지 다시 좀 가격이 밀려 내려온 상황이죠. 급격한 가격 조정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그 하락에 대한 배경 원인부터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뭐 이더리움 가격이 하락했다고 해서 뭐 이더리움을 중점으로 지금 볼 게 아니라 전반적인 이제 거시경제 환경이랑 시장 상황을 중심으로 봐야 되거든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도 그렇지만은 암호화폐도 미국 증시와 동조돼서 움직이는 경향이 강한데 위험자산 시장 자체가 원래 팔월과 구월이 약세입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암호화폐 시장은 이더리움을 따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비트코인이 과거 어, 십오 년간의 역사에 있어서 팔월, 구월이 최악의 달이었어요.
음. 네.
어, 다만 이제, 어, 기본적으로는 반감기 다음해의 경우에는 팔월까지는 괜찮고 구월부터가 안 좋았는데, 이번에도 사실 뭐 지지난주까지만 해도 그 흐름이었거든요.
음. 네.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돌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갑자기 가격이 하락한 것은 이제 오, 이 촬영일 기준으로 오늘 밤이죠.
음.
네, 파월이 잭슨홀 미팅에서 발언을 예정하고 있는데, 그 발언 여하에 따라서 시장이 크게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미리 리스크를 어느 정도 좀 정리해두고자 하는 risk-off 관망세가 증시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에도 동시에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현재 가격이 좀 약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어, 거시경제의 요인이 가장 크다 말씀 주셨고, 또 파월 의장의 발언을 앞두고 사람들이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정리를 한다는 건 결국 파월이 매파적인 발언을 할 걸 예상하고 있다라는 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죠. 네, 이제 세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네. 음.
그냥 중립적, 이게 저는 확률이 제일 높다고 보거든요.
중립적인 게.
중립적이란 거는 뭐냐면 맨날 해왔던 데이터 보고 결정했다.
네.
그거가 가장 확률이 높고, 이제 비둘기파적은 약간 원래는 가능성이 높다고 봤어요.
음. 어.
그거는 뭐냐면은 지금 고용시장이 약해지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좀 우려가 있지만 그래도 금리를 인하를 생각을 해야 된다.
음. 음.
이런 발언을 하면 이제 비둘기파적인 거거든요.
그쵸. 네.
근데 원래 저번 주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가능성을 시장은 높게 봤어요. 왜냐면 고용지표가 대거 하향 조정됐거든요.
네.
그러면서 그렇게 될 거라고 봤는데 지난주에 생산자 물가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보다 너무 높게 나왔습니다.
음.
그럼 물가가 이렇게 높은 상황에서 어, 아무리 고용시장의 약화가 보인다고 하더라도 어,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를 낮추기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쵸.
그래서 시장은 원래 비둘기파적으로 예상을 하다가 지금 중립적으로 의견을 옮겨오고 있는 과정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지난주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 발표 전까지만 하더라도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백 퍼센트였고요.
네.
한 십 퍼센트 정도 빅 컷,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하 예상까지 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봤더니 금리 인하 빅 컷은 아예 사라졌고 금리 인하 가능성 자체도 칠십오 퍼센트로, 그러니까 금리 동결 가능성이 굉장히 급부상을 한 거죠.
음. 네. 음.
그런 전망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이거 잘하면은 아예 그냥 매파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다.
음.
물가 여전히 불안하고 관세 효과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음.
그러니까 금리 인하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매파적인 거거든요.
네.
그럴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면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좀 팔고 보자.
음.
네, 그러니까 도박인 거죠.
음.
그냥 내가 물량을 예를 들어서 일억을 투자하고 있는데 일억을 다 가지고 있는 상태로 파월의 발언을 기다리면은 이거는 도박이 되는 거예요.
네.
발언 이후에 급등할 수도 있고 급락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전부는 아니더라도 한 반이라도 미리 좀 팔아두자. 그래서 리스크를 좀 줄여두자라고 하는 심리가 굉장히 있겠죠.
음. 음.
그 심리가 작용하면서 현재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에서 sell-off가 나오고 있다라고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알겠습니다. 리스크 회피 심리로 인해서 일단 시장에서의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가격 또한 하락세를 걷고 있다 설명을 주셨고요. 자, 그렇다면 좀 이더리움에만 집중해서 우리가 최근에 있었던 일들 하나하나 좀 톱봐보면서 앞으로의 전망까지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더리움이 최근에 기관 쪽의 자금 유입 측면에서 굉장히 놀라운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이티에프 측면에서도 비트코인을 추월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현상 개인적으로 좀 어떻게 풀이하고 계실까요?
어, 예정되었던 현상이고요. 네, 제가 지난, 어, 올해 일월 정도에 이제 냈던 알트코인 하이퍼 사이클에서 어, 제가 이제 명시를 해둔 알트코인 시즌의 시작 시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한 이후 첫 번째 메이저 조정을 끝마친 시점부터 알트코인 시즌의 시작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비트코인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한 거는, 첫 번째 돌파한 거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지만 그 당시에는 잠깐 돌파했다가 결국은 하락을 했기 때문에 돌파를 한 게 아니고, 완전히 돌파한 거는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한 거거든요.
음. 음. 네.
그 이후 첫 번째 메이저 조정이 십이월부터 왔죠. 원래 이제 십이월, 일월이 또 조정기예요. 암호화폐 그 시즌상.
음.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첫 번째 메이저 조정이 올 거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조정이 왔기 때문에 메이저 조정이 온 거죠.
음.
근데 그거를 끝내는 시점부터 알트코인 시즌의 시작일 거다라고 제가 어, 책에도 명시를 해뒀는데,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그 조정이 한 이월 정도면 끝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음. 음.
그 실제로도 그때 신고가를 한 번 더 찍었고 이렇게 쌍봉 모양의 패턴이 형성됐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이후에 예상치도 못하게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강력하게 관세 정책을 펼치면서, 원래 지난 트럼프 일 기 때는 이 년 차 때부터 그랬거든요. 왜냐면 일 년 차는 일단 앉자마자니까 트럼프도 좀 조심조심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근데 이번에 이 년, 이 회차다 보니까 그냥 자리 앉자마자 바로 관세 정책을 때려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사월까지 미국 증시랑 암호화폐 시장이 다 동반 하락을 했고, 그때 바닥을 찍고 그걸 회복한 데 또 한 두 달이 걸린 거죠.
어. 음.
그리고 유월에 겨우 회복해서 또 신고가 찍으려고 하는 타이밍에 이란 이스라엘 전쟁이 벌쳐지면서 또 한 달 밀렸죠.
음.
그렇게 되면서 칠월에 되어서야 어, 그 전고점 돌파 이후 기록했던 십일만 달러의 고점을 깨고 십이만 달러 이상까지 오르는, 어, 그런 흐름이 나타났고, 그렇다면 이제 시, 시기적으로 봤을 때 전고점 돌파 이후 첫 번째 메이저 조정을 완전히 끝낸 시점이 됐으니까 알트코인이 이제 갈 때가 된 거예요.
네. 음. 어. 네.
그러니까 알트코인이 갈 때가 되면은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큰 손들, 기관들, 세력들도 그거를 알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시즌부터 알트코인의 자금을 주입시키는데, 모든 시장이 그렇지만 초기에 시장이 상승장에 돌입할 때는 무조건 대장부터 오릅니다.
음. 네.
그럼 알트코인의 대장이라고 하면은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이죠.
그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집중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어, 최근 한 이제 하락장이 최근에 약간의 하락이 있기 한 달 전 정도부터 보면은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으로 현물 이티에프의 자금이 더 많이 들어왔는데, 그 당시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이 비트코인의 오분의 일 수준이었어요.
어. 네. 음.
아마 지금도 오분의 일 수준일 거예요.
네.
그런데 어, 시가총액은 오분의 일 수준인데 자금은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으로 더 많이 들어왔어요.
어.
그러면 시장 규모를 생각했을 때 같은 양의 자금만 들어와도 이더리움 가격이 더 많이 오를 텐데, 시장 규모가 오분의 일인데 더 많은 자금이 들어왔으니까 훨씬 더 상승세가 좋겠죠.
그쵸. 와. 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이제 알트코인의 구조적 상승장이 시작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만 팔월과 구월은 위험자산 시장이 약세를 겪는 시즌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지나서 시월부터 어, 본격적인 알트 시즌이 시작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원래. 네. 음. 아. 좋습니다. 구조적으로 alt가 갈 차례가 됐었고 그중에 대장인 이더리움이 가장 먼저 반응을 해줄 수밖에 없었다. 아주 명쾌하게 좀 설명을 주셨는데 지금 이더리움의 또 가격을 함께 끌어올려주는 게 이더리움을 대량으로 매집을 하는 이 treasury 전략을 펼치고 있는 기업들 덕분이 또 아닐까 싶어요. 아, 샤프링크나 비트마인 같은 기업들이 뭐 앞으로 내가 이더리움 공급량 오 퍼센트 가져가겠다 이렇게 미리 선언을 할 만큼 이더리움 축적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저희가 장기 호재로 계속 생각하면서 가면 될까요?
어, 네. 근데 이번 사이클에서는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고요.
네. 어.
네. 뭐 비트마인 같은 회사도 지금 열심히 이더리움 살려고 하고 있지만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 들어오는 자금이 그런, 어, 이더리움 treasury 회사들보다, 재무부 회사들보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 사이클에서는 그다지 의미 있는 흐름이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고, 실제로 비트코인 재무회사의 경우에도 지난 사이클에서 현 스트래티지 엠에스티알이 처음으로 그 작전을 시작을, 했, 시작을 했죠.
어. 네.
하지만 다른 회사들은 따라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 사이클 돼서 갑자기 수많은 회사들이, 수십 곳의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대차대조표에 내면서 엠에스티알의 전략을 따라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한 사이클 지난 이후에나 본격적으로 이게 효과를 발휘하는 거죠. 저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봅니다.
어.
이번 사이클은 이제 선구자적인 그런 기업들 몇 곳이 시도는 하지만, 어, 큰 의미는 없을 것이고 다음 사이클, 그러니까 뭐 한 이천이십팔 년 정도 되어서야 이제 이더리움도 그렇게 어, 제, 대차대조표에 적극적으로 넣기 시작하는 기업들이 많이 등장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이번 사이클보다는 오히려 다음 사이클을 바라봐야 하는 어, 흐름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러했던 것처럼 이더리움도 아마 그 다음번 사이클 때부터 treasury 전략이 가격에 실질적으로 영향을 주는 그런 좀 상황들이 펼쳐지지 않을까 예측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더리움의 또 호재 모멘텀 중에 하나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시는 게 이 현물 staking 이티에프가 또 아닐까 싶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승인 가능성과 함께 승인 이후의 변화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이미 이더리움으로 그렇게 기관들의 자금이 집중되는 것 자체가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라고 보고요.
네. 아.
이게 허용이 되면은 어, 기존 현물 이티에프도 어, 이제 변경 신청을 통해서 가능해지게 돼요.
네.
그래서 실제로 블랙록이 신청을 넣었고요.
음.
그럼 블랙록이 신청을 넣었다는 얘기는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블랙록은 뭐 역사적으로 딱 한 번밖에 이티에프 신청이 거절된 적이 없기 때문에 네, 블랙록이 진행을 이제 go를 외친 거죠.
어. 음. 네.
블랙록이 go를 외쳤으면 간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도 어, 트럼프 대통령의 친암호화폐 정책 기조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친암호화폐적인 네, 폴 앤키스라고 하는 의장이 자리에 앉았고, 전반적으로 암호화폐 규제 완화적인 태도를 앞으로 취해갈 것이기 때문에 staking이 될 거라고 보면 되고요.
음. 네. 어.
그거를 미리 예상하고 기관들이 지금 이, 이, 네, 현물 이티에프로 자금을 집중시키고 있다라고 봐야겠죠.
이미. 네. 오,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기관들의 자금 유입이 더욱더 강력해질 수 있을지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다만 투자자들의 좀 눈살을 종종 찌푸리게 하는 게 사실 이더리움 재단발 대규모 매도 사태가 아닐까 싶어요. 이번 사이클 때도 몇 번이나 이더리움 재단으로 추정되는 주소에서 이체 건수들이 나오면서 커뮤니티 안에서의 심리를 좀 불안하게 했었는데, 이 재단의 이런 덤핑 물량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어, 뭐 그거는 그 재단의 운영을 위해서 이미 과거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현상이기 때문에 저는 뭐 이제 와서 그것이 약재라고 생각하지 않고, 뭐 비트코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네. 음. 어. 네.
어떤 고래가 갑자기 뭐 대량의 물량을 이체해서 매도를 했다.
그쵸.
그럼 계속 나오잖아요.
네. 그쵸.
얼마 전에도 또 있었어요. 네, 팔만 개 정도였나요?
네. 음.
한 번에 매도를 했던 일이 있었죠. 근데 팔만 개 매도됐을 때 이천 달러인가 하락하고 바로 신고가 돌파해버렸잖아요.
어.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그런, 어, 대량, 어, 물량의 덤핑은 어, 앞으로도 계속 있을 거고, 네, 크게 의미는 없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다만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더리움 재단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이제 집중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걱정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알트코인들은 다 마찬가지거든요.
네. 음. 음.
초기 내부자나 초기 투자자, 그 다음에, 어, 발행자들이 이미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알트코인 투자를 하려면은 그 부분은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되는 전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사실 옛날만 하더라도 뭐 사토시 시대 때 지갑에서 뭐 물량이 이체됐다 이러면 그게 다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줬었는데, 이제 워낙 기관들이 좀 튼튼하게 받쳐주다 보니까 일부 매도 물량은 실제 가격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월부터 이제 알트코인들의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된다, 알트 시즌 시작할 수 있다 말씀을 주셨는데 그 시기와 맞물려서 앞으로 이더리움의 향방은 좀 어떻게 전망을 하실까요?
어, 일단은 네, 전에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구월까지는 좀 위험자산 시장이 전반적으로 약세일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네.
어, 실제로 비트코인을 보면은 작년 칠월경 정도부터 지금까지 일 년 동안 단 한 차례 정도, 한 달 정도, 올해 오월 정도를 제외하고는 모든 달에 월초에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 그 앞뒤 한 일, 이 주를 통틀어서 봤을 때 최저점을 찍는 하락이 월초에 무조건 나왔어요.
어. 어.
최근에 한 십삼 개월 중에 십이 개월에서 나왔거든요.
네.
근데 그 원인은 월말 월초에 어, 물가, 피씨이 물가지수 발표와 월초에 고용보고서 발표가 몰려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대부분의 좀 중요 경제 이벤트들이 월말 월초에 많거든요.
음.
그거에 따라서 지금 잭슨홀 미팅 전에 risk off가 나오듯이 월말 월초에도 그 중요 경제 지표들의 발표를 앞두고 risk off가 나왔었어요.
그쵸. 아.
근데 비트코인은 위험자산이기 때문에 현재로는 어, 그런 risk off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산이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과거 일 년 동안 한 차례를 제외하고는 전부 어, 그런 월초 약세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도 똑같이 월초 약세가 발생하리라고 봅니다.
네.
그럼 구월 초에 또 risk off가 발생을 한다는 거죠.
네.
그러면 그거를 기점으로 해서 저는 구월에 약세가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어, 그렇게 되면은 과거 패턴을 그대로 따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음. 네.
구월에 약세를 보인 이후에 이제 시월부터 서서히 반등을 하다가 어, 암호화폐 시장이 본격적으로 강력한 랠리를 펼치는 거는 시월 이십일경부터입니다.
음. 네. 이십 일.
네, 지난 사이클에도 그랬고 지지난 사이클에도 그랬고 이번 사이클에서도 작년에도 시월 이십일경부터 상승했고 재작년에도 시월 이십일경부터 상승했어요.
음. 네.
그래서 모든 역사적 그, 어, 증거가 시월 이십일경부터 상승, 비트코인은 상승을 했었다 라고, 이유는 몰라요.
오.
그냥 그때부터 상승했어요.
음.
그냥 이거는 저의 의견이 아니라 그냥 팩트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시월, 구월에 바닥을 찍은 이후에 조정을 거친 이후에 시월 한 초중까지는 서서히 반등을 하다가, 그러니까 이 기간은 바닥을 다지는 기간이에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시월에 비트코인이 원래 가장 좋거든요. 시월, 십일월이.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십이월 딱 되면 이제 비트코인 좋다고 하는데, 어, 그런데 가격은 시월 초까지는 별로 안 올라요.
음.
오히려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유튜브에 댓글 같은 거에 아니 시월부터 좋다면 엄청 많이 달리거든요.
네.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시월 이십일경부터 좋은 겁니다.
아, 시월 말부터. 네.
네, 말부터 좋아지기 때문에 저는 그 시점을 기점으로 비트코인부터 일단 오르는 상승장이 시작이 되는데, 어, 그때 이더리움이 빠르게 따라 붙으면서 알-, 알트코인 대장인 이더리움이 오르면은 그 다음에 이제 엑스알피, 솔라나, 비엔비 같은 코인들이 오르고, 그 이후 이제 연말 가서는 나머지 우리 흔히 얘기하는 잡코인까지 오르는 그런 불장이 펼쳐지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가고. 네. 어. 아. 네. 음. 아, 여러분 달력에 표시하세요. 시월 이십일부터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먼저 아니고요. 비트코인 먼저 가고 그다음에 이더리움을 따라갈 가능성 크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렇다면 그 사이클이 도래했을 때 우리가 좀 가격 예측도 해볼 수 있을까요?
어, 네. 어, 비트코인이 이번에 개인적으로는 저는 십삼만, 십사만 달러까지 팔월에 갈 수 있을 거라고 봤었는데, 어, 피피아이가 너무 높게 나오면서 실제로 뭐 갈 기세였죠.
네. 음.
네, 뭐 가격적으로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기세였는데 피피아이가 낮게 나오, 높게 나오면서 그때 기세가 한번 꽉 꺾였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구월에 조정까지 간다면 결국은 네, 뭐 십만 달러나 십만 달러 중반까지 가격이 하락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네. 네. 음.
거기서부터 회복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연말까지 너무 큰 기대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저, 저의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이제 물론 여기서는 이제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은 여러 기술적 분석을 통한, 어, 상승 가능 지점을 예측을 했을 때는 연말까지 한 십오에서 십육만 달러 정도가 가장 합리적인 수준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그러면 현재 환율상으로는 아마 이억을 넘어가는 가격이 되겠죠.
네. 음. 네. 음. 어. 네. 어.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 정도 가격까지 충분히 연말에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비트가 십오만 갈 때 이더는 어디까지 갈까요?
어, 이더리움은, 어, 지금 최고점이 사천팔백 달러거든요.
네.
네, 최고점은 무조건 넘는 거고요.
아.
네, 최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어, 제가 가장 많이 보는 거는 알-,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피보나치 되돌림을 가장 많이 봐요. 이게 실제로 확률적으로 굉장히 많이 맞거든요.
음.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봤을 때는, 어, 한 오천팔백 달러에서 칠천이백 달러 사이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오. 네. 네.
그럼 평균적으로 보면은 한 육천 달러 중반대까지 이더리움은 연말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 어. 아주 시원시원하게 미래 전망까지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시월 이십일 꼭 기억하시고요. 말씀 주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목표가까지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신민철 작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